신비로운 모양만큼이나 거대한 비밀을 품고 있는 곳, 동해안의 보물을 만나보고
신기하죠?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가 있을까?
김유신 장군의 기백이 서린 도심 속 녹지 공간에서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숲이 좋고 그러니까 자연을 접할 수 있는 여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경주가.
물회의 색다른 변신, 비린맛 하나 없는 색다른 물회를 만나볼 수 있는 곳.
야들야들한 게 식감도 너무 좋고 어제 마신 술이 다 해장되는 기분입니다.
지금부터 경상북도 경주 그 두 번째 여정을 시작합니다. 흔히 유적지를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사실 경주는 동해바다의 아름다운 해안선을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읍천항부터 하서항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조성된 파도소리길. 철썩이는 바다의 속삭임을 가까이에서 들을 수 있는 이 길은 천연 기념물을 품고 있는 야외 박물관이기도 한데요.
바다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거든요. 진짜 예뻐요. 완전 뻥 뚫리고 가슴 뻥 뚫리고 너무 좋아요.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짙푸른 바다 도화지 위에 수놓아진 검은 바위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벽돌을 층층이 쌓아올린 듯 기이함을 뽐내는 바위는 그 어느 석곡의 솜씨로도 만들어낼 수 없을 정도로 수려하고 웅장합니다. 바로 억겁의 세월이 빚어낸 조각품이기 때문인데요. 까마득한 옛날 화산 활동으로 분출된 뜨거운 용암이 식으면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주상절리. 그 희소성과 지질학적 가치가 확인되면서 이천십이 년 구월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다양한 주상절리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바로 이 특이한 모양의 바위들.
여기는 부채꼴 주상절리라고 해요. 여기 여러분 보시니까 부채꼴처럼 보이나요? 실제적으로는 주름 치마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뭐 개 모양으로 생겼다고도 얘기해요.
활짝 핀 꽃잎 같아 동해 꽃이라고도 불리는 이 주상절리 앞에는 그 자태를 제대로 감상하라는 듯 전망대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칠십 미터 높이의 전망대에 오르면 발밑으로 넓은 주름치마를 펼쳐놓은 듯 주상절리가 진귀한 자태를 뽐내는데요. 파도가 바위에 부딪혀 생긴 새하얀 거품은 치마 밑단 같기도 해 보는 맛을 더합니다.
자연이 이렇게 우리를 반겨주고 이게 인위적으로 꾸민 게 아니고 자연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옥빛의 동해바다와 어우러진 신비로운 조각품. 시간과 파도가 다듬어낸 주상절리의 비경 속에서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그대로 만끽해 봅니다. 그럼 이번엔 도심 속 공원을 찾아 떠나볼까요? 경주 시내 북쪽에 위치한 이곳에는 울창한 소나무 숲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겐 일상 속 휴식 공간이, 또 여행객들에겐 지친 걸음을 쉬어갈 수 있는 안락한 쉼터가 되어주는 곳.
예, 여기는 경주 황성공원인데 보시다시피 주변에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많이 찾는 공간입니다. 원래 이십칠만여 평이 되는데 각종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지금 숲은 한 십만 평 정도입니다.
상쾌한 소나무 향이 진동하는 이곳에는 팔백 미터에 달하는 황토길이 이어져 있어 맨발로 걸으며 피톤치드를 마시는 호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옛날 어릴 적 생각도 나고 좀 동심으로 돌아가는 좀 생각도 나고 또 흙이 주는 촉감도 좋은 게 예전 어릴 때 우리가 느끼는 그런 좀 그, 그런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산책로 주변으로 맥문동 군락지가 조성돼 있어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맥문동은 백합과의 여러 해 살이풀로 꽃이 진 자리에 흑진주처럼 맺힌 검은 열매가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더해줍니다. 일만여 그루의 수목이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니 한적한 숲의 정취를 느끼기에도 그만인데요. 숲길을 걷다 보면 공원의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김유신 장군 동상도 만나게 됩니다. 경주라 당연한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동상이 세워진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화랑들이 군사훈련장으로도 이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 김 장군이 십오 세의 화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황성공원에 세워진 게 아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신라시대 청년 무사 집단 화랑의 우두머리였던 김유신 장군이 말에 올라 칼을 휘두르는 모습에서 늠름한 기상이 느껴지는데요.
동상 아래엔 넓은 활터가 자리하고 있어 전통 활쏘기인 국궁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마치 화랑이 된 듯 힘차게 활시위를 당겨보며 색다른 추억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어찌 보면 무기예요. 옛날에 뭐 이게 무기로 이제 뭐 전쟁도 하고 사냥도 하고 이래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최근에 이게 이제 또 스포츠로 어 전환되면서 인해 가지고 어 대중화가 됐어요.
수백 년 동안 한자리를 지키고 있는 나무들을 길동무 삼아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입니다. 질 좋은 한우를 맛볼 수 있는 미식 여행지로도 손꼽히는 경주. 그래서인지 한우를 재료로 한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는데요. 고기 맛을 몰라도 맛있다는 경주 한우를 맛보러 간다는 이곳. 그런데 여기저기서 후루룩 후루룩 하는 소리만 들립니다. 가만히 보니 영락없는 물회인데요. 우리가 알던 그것과는 다릅니다. 경주의 별미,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한우 물회인데요. 특히 쫄깃한 식감과 진한 육향이 일품인 물회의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꼬리살이라고 해서 소 앞다리, 네, 부채살 옆에 붙어있는 부분인데 그거는 조금 소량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는 꼬리와 우둔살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다소 생소한 꼬리살은 지방이 적고 고소한 풍미를 자랑해 씹는 맛이 그만이라는데요. 감칠맛을 더해줄 육수는 일반 물회와 조리법이 거의 동일합니다.
물에다가 이거를 잘
먼저 물에 된장과 고춧가루 그리고 식초를 황금 비율로 섞어 만들어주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된장과 고춧가루의 풍미를 느끼기 위해서 삼 일간 숙성을 냉장고에서 시킵니다.
숙성시킨 육수에 다진 마늘을 넣고 달콤한 배까지 갈아 더해주고 나면 마늘의 아랫맛을 잡고 배의 단맛을 살리기 위한 추가 숙성 과정이 필요한데요. 자, 이제 한우 물회의 마지막 과정만이 남았습니다. 숙성이 끝난 육수 위에 손질한 채소 이불을 깔고 육회를 올려준 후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고소함을 더해주면 경주의 별미 한우 물회 마침내 완성!
신선한 생고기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한우 물회는 쫀득하면서도 탱글탱글한 육회를 먼저 맛본 후 새콤달콤한 육수와 함께 즐기면 또 다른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생선으로 하는 이- 물회는 많이 먹었는데 이거 육회로 하니까 뭐 훨씬 뭐 씹는 맛도 있고 되게 맛있어요.
일반 물회와 달리 비린맛이 전혀 없을 뿐 아니라 야들야들한 육회와
아, 진짜 맛있네.
자꾸 손이 가는 진한 육수가 입안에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데요.
그냥 물회보다 더 담백하고 고소해서, 고소해서 좀 느끼한 맛이 덜하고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육회도 육회인데 육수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입안에 착 감기는 묵직한 한우의 풍미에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어 입안 가득 행복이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그럼 이번엔 감성을 듬뿍 채울 수 있는 음악 여행을 떠나볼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개장한 보문 관광단지를 거닐다 보면 삼 층 높이의 커다란 기타가 눈길을 끄는 건물을 마주칠 수 있습니다. 바로 한국대중음악박물관인데요. 내부 곳곳을 장식한 조형물 역시 엘피와 악기, 스피커 등 음악과 관련된 물건들로 만들어져 한눈에 봐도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어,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에 개관을 했습니다. 어, 그 당, 지금은 한류라는 이름으로 어떻게 보면 케이팝이 어, 세계 위상을 좀 떨치고 있는데요. 어, 그 당시에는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지이십 개국 중에서요, 어, 대중음악을 중심으로 하는 박물관이 없었습니다. 저희 관장님께서 그런 아쉬움을 통해, 어, 저희 박물관을 개관하게 됐고요. 저희
밟으면 피아노 건반 소리가 울려 퍼지는 신기한 계단을 올라 이 층으로 가면 백 년의 시간을 담고 있는 음반들이 눈앞에 펼쳐지는데요. 그런데 전시관 한쪽에 자리 잡고 있는 원통 모양의 물건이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 정체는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노래가 담긴 실린더 음반. 천팔백구십육 년 미국 현지에서 부른 민요가 담겨있는 소중한 보물인데요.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의 상업 음반과 오르골 원판 등 진귀한 물건들이 가득해 구경하는 재미에 시간이 가는 것도 잊게 됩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음반들이 전시돼 있어 그 어느 누가 찾아와도 저절로 추억이 재생되는 공간.
대중음악 발전을 이렇게 한 곳에서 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료를 찾는다고 해서 이게 결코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일 층부터 이렇게 돌아보면은 정말 볼 게 많아요.
삼 층으로 발걸음을 옮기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게 거대한 축음기와 스피커의 크기에 먼저 놀라게 되는데요. 음향 장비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모양새도 흥미를 자극합니다. 복고풍 감성이 제대로 묻어나는 기기들. 지상 공간이 어른들의 추억을 소환했다면 지하 공간은 아이들의 놀이터로 안성맞춤입니다. 손으로만 연주하는 피아노는 이제 그만. 발로 연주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발판 피아노부터 각종 만화 캐릭터 모형과 다양한 동요 음반들까지 친구가 돼주니 결코 지루할 틈이 없는데요. 특별한 소리가 주는 감동. 우리 대중음악의 발자취를 함께 더듬어 볼 수 있는 소중하고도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천년의 시간이 깨어난 옛 왕도에서 신라의 향기를 느껴보고 용암과 바다의 합작품, 꽃으로 피어난 주상절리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빛바랜 사진처럼 아련함이 묻어나는 추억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 지금까지 천년 고도의 유산을 간직한 경상북도 경주에서의 여정이었습니다.